하우스 안에 토마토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슬프지?
왜 슬퍼?
엄청 슬퍼. 토마토는 정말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오늘은 실외가 아니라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하우스에 여러 작물이 있는데 제가 그 중에 이 토마토를 심혈을 기울여서 진짜 심을 때부터 애지중지 막 이렇게 그냥 유인도 해주고 가지도 다 솎아주고 해서 이제 토마토가 이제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음, 음.
얘는 땡그랑 토마토 동글동글한 거.
오,
옆에 거는 대추 노란색.
오.
이렇게 토마토가 잘 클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와, 여기부터는 토마토가 아휴, 왜 이럴까요?
<laughs>
얘들은 시들음병이라고 그러더라고. 아, 약도 없다고 하던데.
근데 이거 전염이래.
아우, 그래서 뽑아서 치워야 돼요.
아, 뽑는다고 해결이 안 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는 뽑아서 치워야지. 시들음병이고 또 알고 있기로는 청고병.
음,
그래서 청고병, 시들음병 그러는데 농약사 가서 물어봤더니 약이 너무 효과적인 면에 비해서 너무 고가고 아예 토마토를 약을 안 하는 게 남는다고 하더라고.
음. 그냥 사 먹으라는 거네.
그냥 사 먹으래요. 근데 이게 심어놔서 나는 어디 치료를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맞다고 그냥 아예 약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 <laughs> 그래서 또 얘가 전염이 된다고 하니 뽑아서 멀리 버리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땅에 있는 건 어떻게
어. 한번 얘기해봐도 돼, 내 생각?
해보세요.
<laughs> 우리 예전에 생강 키울 때 노랑병이 전염병이었잖아. 그때 생강을 뽑아내고 그 두룩은 막 흙을 다 파내서 얘를 독립을 시켜줬잖아.
잘라버렸지.
어, 이것도 흙을 갈라놔서 해보면은 전염이 안 될까?
글쎄, 그거는 할 수 있지.
그거 한번 해볼까?
여기를 딱 끊어보면 돼.
그러니까.
주렁주렁 열려서 막 익어가고 있는데 이게 죽어가요.
그냥 너무 아깝잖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혹시 이 시들음병, 청고병 연작도 아니거든요.
응,
여기는 연작도 아니야. 이 하우스 내에서는, 하우스 내 연작인가?
응,
그러니까 하우스를 반으로 나눠서 이쪽에 심고 다음엔 저쪽에 <laughs> 심어요.
응, 응. <laughs> 거기서 왔다 갔다네.
그거 왔다 갔다 해. 이 연작인가?
어,
비닐을 다 걷어놓고 겨우내 눈비 맞추고 심기 전, 경운하기 전에 그 유황도 뿌리고 그 경운해 갖고 심었는데 또 똑같이 이렇게 생기네요.
자,
고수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예 하우스를 피해서 바깥에 심어야 되는지, 땅을 완전히 그냥 좀 멀리 떨어서 심어야 되는지, 청고병, 시들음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슨 약을 하면 좋은지, 민간요법도 <laughs> 괜찮고 농약도 괜찮고 아시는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음, 음, 음.
아, 진짜 이거 왕방울 토마토, 이거 빨간색 대추 토마토, 노란색 대추 토마토, 토마토를 진짜 한 15개를 20개를 심었나?
음.
막 그렇게 심었어요.
와, 지금 몇 개 안 남았네.
몇 개 안 남았어. 그래서 요 뒤로는 좀 괜찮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까지 벌써 번졌으니까 얘도 걸리기 시작한 거 아니야? 그 다음으로 자르자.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벌써 이제 여기까지 와갖고 물을 타고 온다니 이렇게 잘라내자는 거잖아.
우리 예전에 생강 노랑병 걸릴 때 이렇게 했었잖아.
이렇게 해서 이걸 멀리 치우고,
음. 뿌리가 여기까지 왔다. 양옆에서.
나무가 크잖아.
음,
이렇게 일단 임시방편으로 흙이 좀 건조하니까 물 한번 줘야겠긴 하다.
어,
이런 방법 말고 진짜 아시는 거 있으면 도와주세요. 제가 토마토를 엄청 좋아하는데 아 진짜 토마토 먹기 전에 다 죽어버리니까 속상해 죽겠네.
어, 음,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음,
일단은 뽑은 거는 멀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중간중간.
얘는 양쪽에서 와갖고 아마 글렀을 것 같아.
음,
여기는 다 글렀어. 이 봐봐. 얘가 왕토마토예요? 왕토마토 양 이렇게 열려서 이거 봐, 먹으려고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먹는데
음. 오,
이거 얼마나 아까워요. 얘 이제 막 익어가고 조금 있으면 먹을 건데, 아, 그냥 이 큰 토마토는 내가 심은 이유가 있어요.
음, 음. 왜?
여름에 더울 때 얘를 그냥 수 납작하게 막 쓸어서 얼음 딱 쟁여갖고 설탕 싹 뿌려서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맛있거든.
음.
되게 시원하게 먹으려고 그 생각으로 이거 왕토마토를 심었는데 다 죽고 이거 하나 남았어요.
아.
그 옆에도 죽어서 얘도 아,
아니, 혹시 너무 포기하지 마. 옆에 좀 잘라놔줘. 나 혹시 모르니까.
오,
<gasps> 뿌리가 어디까지 번진 거야?
뿌리는 요 청토마토인가?
안 돼, 먹으면.
얘는 아, 나는 이제 문제가 토마토가 뿌리가 갈 데가 없어.
응, 음, 음. 오, 뿌리 끊기는 소리 봐.
이렇게 뿌리가 연결돼 있으니까 번지나 보다.
그럼
음,
됐어. 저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거의 모양 포기 상태지만 한번 이렇게 해봤어요.
음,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고수님들의 현명한 삼박한 그런 의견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거라도 살리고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왕토마토 잘 메모해놨다가 내년에라도 써먹을 테니까요. 진짜 제갈공명처럼 현명한 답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슬픕니다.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아니요.
<laughs> 오늘은 뭘 도움을 드리는 영상이라기보다는 도움을 청하는 영상.
도와주세요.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거 메론은 이렇게 잘 키워서 지금 그냥 나무는 엄청 잘 키워놨는데 얘도 그냥 열리기만 하면 끝이요.
음, 음,
근데 얘는 이제 죽어가니까 문제다.
음.
너만이라도 살아라. 제발 너만이라도. 제가 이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게 효과가 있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효과가 있으면 영상으로 제가 정보 공유를 하겠습니다. <laughs> 영상이 안 올라오면 효과가 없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이 집 토마토 망했구나 <laughs> 생각하면 돼.
예, 이제 올해 얘네 토마토 하나도 못 먹겠구나. <laughs> 마트에 거 사 먹겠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맞을 것 같습니다. 저녁 해가 넘어갔는데도 덥네.
음.
더운 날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영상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